자연계 한번 볼까요? 예, 자연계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전체적인 흐름은 인문계와 비슷하지만 약간 차이점은 얘기했지만, 여기는 일단은 아무튼 위에 정점의 집단이 따로 있어요. 정점의 집단이.
그렇죠.
그럼 정점의 집단의 기준이 뭐냐?
예.
서울대입니다. 지금 서울대 보시면 수리과학부가 제일 높아요.
음.
그런데 구십칠 점 칠오. 거기에 제로입니다. 제로. 그러니까 서울대 수리과학부는 정말 초엘리트들이 가는 집단.
음.
여기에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의학계가 붙었는데 안 가는 애들이 있을 정도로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데 서울대 제일 낮은 과가 어디냐면 건설환경공학부예요.
안 가는 애지. 그쵸? 예. 예.
그런데 보세요. 충격적이죠. 백분위가 팔십팔이에요. 이거는 진짜 그 서울대의 수능의 교과 전형을 반영한다라고 하는 거에 최대의 이득을 보내다.
그러네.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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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서울대를 정시 성적 팔십팔이 갑니까?
아니, 아무리 요즘에 건설 쪽이 조금 이렇게 좀 안- 비인기과라고 하지만 그래도 서울대인데.
음, 말이 안 되는 거야. 팔십팔이면 등급으로는 삼 등급이에요. 팔십구 퍼센트까지가 이 등급이잖아요. 그럼 전과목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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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서울대 건설환경공학부 붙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수능은 전과목 이고 내신은 전과목 일이야.
그러니까 여기 이게 바로 항상 그 논란의 핵심이었던 그게 터진 거야.
그치.
서울대 과연 교과 전형을 정시에서 넣게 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 거냐.
음,
인문계에서는 별로 안 일어나는데 자연계는 그냥 일어나는 거야. 자연계는 진짜 이렇게 되면은 자연계에서의 서울대 우리가 얘기하는 이 교과 평가라고 하는 거는 요것만을 기준으로 하면 정말 정말 중요하다. 아주 중요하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다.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냐? 서울대 지역 균형도 보세요. 공과대학이에요. 공과대학인데 구십 점 오예요. 아까 서울대 보세요. 아무리 못해도 구십팔 점 구십이, 구십팔, 지규는 심지어 구십칠이었어요. 그러니까 인문계는 여기가 이제 맥스니까.
음,
그런데 서울대가 자연계를 넘어오면, 그러니까 속된 얘기로 정말 잘난 애들은 서울대 일반 학과를 가지 않는다 라고 판단이 되겠죠.
음, 그치.
다 올라간다.
음,
다 올라가 버린다. 그러니까 자연계에 이런 특이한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 또, 야, 나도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아, 누구나 될 수도 있어요. 교과평가에 대한 기준점에 대해서 아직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으니까. 다만 이 정도에서 붙었다? 일단 교과평가는 무조건 다 올 에이에이 받았던 거죠.
에이, 그쵸.
여기는 에이에이 이런 식이니까 에이에이에서 무조건 만점 받았다.
그쵸.
그러니까 교과평가를 만점을 받으면, 제가 이제 만들어낸 공식입니다. 교과평가를 만점을 받으면 제가 볼 때는 속된 얘기로 구십 도 합격은 가능하다.
음,
서울대를. 뭐 요 정도 인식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왜 지금도 거의 동일한 어떤 선택 권한으로 보-, 봤을 때. 그러니까 아마 올해는 여기까지는 안 떨어질 거라 보입니다. 왜냐면 이거 보면 눈 돌아가거든, 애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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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눈 돌아갑니다.
그쵸. 예.
이거 학교에도 현수막 거는 정도 아니, 이 친구 동상 세워줘야 돼. 내가 볼 때. 음.
그게 서울대다. 그럼 실제로 요거를 빼고 진짜 수능 백이다 했을 때 보세요. 고려대하고 연세대. 요게 핵심이죠. 고려대 반도체 공학과 구십칠 점 육칠.
음.
제일 낮은 게 수학교육과 구십이 점 육. 이게 정상인 거죠.
그치.
연세대도 볼까요? 인공지능 구십육 점 칠오. 비슷하죠? 구십칠, 구십육. 백분위 기준 했을 때. 천문우주 구십이 점 칠오. 그러면 고려대, 연세대, 즉 수능 백으로 최상위권 대학 가려면 어느 정도 성적이 나와야 되냐? 결국에는 구십이는 나와야 된다라는 이제 기준점이 생기는 거죠. 어.
또 인문계랑 비슷하네요.
아무리 못해도. 예.
예.
그런데 여기에도 정점입니다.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일반 학과의 기준은 어느 정도다 하면 이른바 구십칠.
그렇지.
그러면 왜냐하면 우리가 예전에 의학계열 얘기할 때도 의치한 약수 다점이면 결국 약대가 약간 낮다고 하지만 대다수가 평균 구십칠, 구십육 안에 다 들어가야 됐어.
음.
그게 안 되면 의치한 약수가 안 돼, 지방까지. 그러니까 요 정도 학과들, 인공지능 반도체 정도 돼야 지방 약대하고 그나마 등가 교환이 가능한 거야. 내가 볼 때 애들 입장에서는.
음.
그런데 실제로 만약 구십팔이 넘어간다? 제가 볼 때 구십팔부터는 아마 다 의치한 약수로 빠지지 않았겠냐. 그러니까 최상위권 칠십 퍼센트 하지만 정말 빽빽할 겁니다. 여기도 영 점 영일 점, 영 점 일 점 정도의 총점제에서 그냥 줄들이 쫙 서 있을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합 인원이 적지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
그러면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여덟 명이나 열한 명 같은 경우는 지방 뭐 그쪽으로 갔겠네요.
네, 제가 볼 때는 뭐 이쪽으로 뭐 수리과학부 정도로 빠지거나, 그거 아니면 솔직히 서울대 다른 과 메리트 없다 생각하면 반도체나 인문계 훨씬 좋죠.
아, 아니면은
취업이라고 기준만 잡으면. 그러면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치대.
그러니까.
예. 치대 정도로 빠졌을 가능성이 제일 크다. 이 정도면. 예를 들면 서울대 치대나 이런 데로 빠졌을 가능성이 진짜 크다라고 봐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 여기는 자연계를 진짜 딱 이렇게 잘라서만 보셔도 돼요. 요게 기준이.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있는 성균관, 한양대, 서강대 라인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자, 여기서도 똑같은 이제 옵션이 존재하는 겁니다.
음.
아까의 그 인문계와 같은 이제 딜레마에 빠지는 거죠. 이제 cross checking이라고 하는 이제 딜레마에 얘네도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어차피 큰 흐름은 비슷하겠네요.
어, 예.
아니면 이 친구들이 아예 진짜 문과 쪽으로 넘어가든가.
그렇죠. 여기서 이제 문과는.
예.
근데 솔직히 요 정도의 성적에 여기를 쓸 수 있는 자연계 친구들 입장에서는 인문계에 아무리 서울대라고 하지만 그게 메리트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그렇게 넘어가지 않고 아마 그냥 정상적으로 넘어가려 한 친구들이 많지 않나. 오히려 저는 여기 진짜 최저 학과를 써야 되는 애들. 예를 들면 서강대 기준했을 때 나군의 기계공학과의 구십일 점 영, 성균관대 자연과학계의 구십이 점 육칠, 한양대 미래자동차공학 구십 점 오공 정도잖아요.
음.
그럼 요거 수학은 다 일 등급일 가능성이 크단 말이에요. 그 얘네들이 연대, 고려대, 인문계 가군으로 교차했을 가능성이 되게 크겠죠.
그렇죠. 예, 예.
낮은 과들을 노리거나 어, 요 정도 라인이고, 오히려 가군의 성균관대, 한양대 요 수학교 구십이 점 영, 원자력공학과 구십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요 밑에 있는 중앙대 정도를 썼던 애들이 노렸을 가능성이 크다.
음, 음, 음.
오히려 요렇게 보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충강 구조 상태가 요렇게 가는 게 아닌가. 밑에서 이런 식으로, 어, 여기도 밑에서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케이스 가능성이 크다.
올라오는 걸로. 음,
요게 이제 좀 포인트라고 보는 게 맞지 않느냐. 그래서 여기도 일단 주목해서 볼만한 건 인기학과들은 다 반도체 아니면 컴퓨터. 서강대도 반도체, 성균관대 소프트, 한양대 다 반도체. 그러니까 의치한 학생을 빼면 현재 대한민국 최고 정점에 있는 학과들은 다 반도체예요.
반도체. 음, 뭐 에이아이 뭐 이런데.
그러니까 그 정도로 반도체, 뭐 반도체가 압도적. 음. 반도체가 거의 그냥 쓸어버렸다라고 해도 뭐, 응. 어마어마하죠. 그런 이 반도체에 바로 성균관대 반도체 시스템 공학과가 올해 넘어갑니다.
이사 갔죠. 예, 이사를 갔어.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넘어간다는 게 문제야.
이사, 이사를 갔지.
에너지학의 반도체 융합공학이 넘어가 버려, 올해. 이게 넘어가면 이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진짜 여기 어마어마하게 미어 터질 겁니다.
음,
음. 왜? 요 시나리오만 얘기를 하면은 같은 라인에 가군의 한양대 컴퓨터 소프트웨어학부랑 최고 인기학을 쓸 수 있고요.
음,
나군에서 서강대나 성균관대, 한양대의 반도체 공학과나 소프트웨어를 쓸 수 있어요. 거기에 다군의 성균관대 반도체 융합공학을 쓸 수 있어요.
음.
이게 가능해지는 거야. 왜? 그 전까지는 중앙대 전자전기공학부나 소프트웨어학부만 썼어야 돼요. 근데 솔직히 아마 여기를 썼으면 붙었어도 재수했겠지. 자연계 애들은 인문계랑 틀리기 때문에.
뭐, 그- 그렇죠.
그럴 가능성이 크잖아. 근데 그 옵션이 아니잖아. 이렇게 되면 과연 얼마만큼 지원할 것이냐. 저는 개인적으로 더 궁금한 건 추합이 진짜 얼마나 나올 것이냐.
일단은 이렇게 되면 가나 이 위에 있는 친구들은 다 여기 있을 텐데.
음. 그렇죠. 솔직히 연고대 쓰는 애들 입장에서 일정 이상 성적대에서 중간값 이상의 학과를 썼다? 다군은 무조건 성균관대로 보는 게 맞고, 아, 방금 얘기하는 이런 낮은 가를 쓰는 정도 애들이 성균관대 반도체 융합이 아닌 에너지 학과나 아니면 그쪽에서 철저하게 중앙대로 내려갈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라고 보는 게 맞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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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중대로 내려가겠지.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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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그게 더 이제 포인트로 보는 게 맞다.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떻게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거냐에 따라서 차이점은 좀 있어요.
음, 음, 음.
하지만 요 정도로 우리가 한번 매칭해서 보면은 전체적인 요 최상위권 탑 식스라 불리는 학교들의 이제 흐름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는 어떻게 보면은 이 중앙대가 진짜 굉장히 어떤 정도의 집단 애들이 이제 이동해서 움직일 거냐. 요게 이제 핵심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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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밑에서 내려오는 애들의 인원의 비율이 많을 거냐, 아니면 오히려 이걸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올라가는 애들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위에서 올라가냐?
왜? 어? 대다수가 성균관대 갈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성장 갈 것 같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자연계 애들을 또 고민을 해야 된다.
그렇죠.
근데 요 중앙대와 관련된 내용은 오늘보다는 나중에 이제 요 밑에 있는 라인, 요 밑에 있는 라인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얘기해야 되는 거니까 뭐 그거는 차후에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네.